다른 우승 후보 호주가 팔 강에 진출했다. 클린스만호가 팔 강에 오른다면 맞대결을 펼치게 됐다. 기적의 사나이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는 십육 강에 만족했다. 호주는 이십팔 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카타르 도하의 자심 빈 하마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카타르 아시안컵 십육 강 인도네시아와 경기에서 사 영으로 승리했다. 인도네시아의 피파 랭킹은 백사십육 위, 호주는 이십오 위다. 전력 차이가 있었다. 인도네시아는 일 승 이 패로 D조 삼 위를 기록했다. 십육 강 진출 티켓을 거머쥐었다. 한국 입장에서도 이 경기가 관심사였다. 한국은 십육 강에서 사우디아라비아를 만나고 팔 강 상대는 이 경기 승자가 될 것이다. 인도네시아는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에 임했다. 호주도 사 사 일 일 포메이션으로 맞섰다. 경기는 인도네시아 팬들의 열광적 응원 속에서 진행됐다. 하지만 호주가 두 골을 넣고 사 영으로 승리했다. 호주가 팔 강에 올랐다.